지하철을 이렇게 오래 탈 줄 몰랐다. 신형만 고생 많았구나.
오늘은 짱구 아빠의 퇴근길을 경험해 볼 건데요. 도쿄에서 카즈카베시로 가는 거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짱구 마을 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회사 동료들이랑
まもなくにばん線に東武スカイツリーライン直通北春日部行きが参ります。
말을 할 수가 있는 건가? 나 <laughs> 갑자기 나와서 그럼 이따가 썰을 풀어볼게요.
黄色 いブロックの内側でお待ちください。
카즈카베로 가는 열차가 오고 있습니다. 한 번에 가는 건 아니고 두 번 갈아탔습니다. 신주쿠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여행이 아니라 출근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카즈카베여서 짱구가 있어요. 일단은 구경하기 위해서 이 책자 같은 걸 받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책자대로 움직이면은 뭐 여행 성공하겠죠. 다시 아까 지하철에서 이야기하지 못한 거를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회사 동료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하다가 짱구 마을에 간다 하면서 한 사람이 직무 자체가 일본 통역하시는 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떡잎마을 간다고 하면 그분이 못 알아들으니까 카즈카베 가요 라고 했거든요. 카즈카베 마을이니까. 근데 그 사람이 못 알아듣는 거야. 그래서 어, 혹시 내가 지명을 잘못 아는 건가? 아니면은 가상 속의 지명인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계속 못 알아듣니까 아 이러는 거야.
가스카베.
그래서 아, 카즈카베, 카즈카베라고 하면 안 되구나. <laughs> 가즈카베 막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야 되는구나 하는 그런 오픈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이 관광 책자를 세 개 주셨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도장을 받는 게 있는데 사실 이것들이 뭐 카즈카베 시청 같이 이 카즈카베를 홍보하려는 것들만 있고 이거야말로 짱구 관련된 곳들이 있어서 도장 받는 거는 포기하고 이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저는 극장판 덕후기 때문에 극장판도 보고 여러 곳을 한번. 마을 전체 분위기가 조금 조용하고 짱구 마을이어서 짱구 굿즈들이 엄청 많고 모든 게 짱구로 도배되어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짱구가 지배하는 세상은 아니다.
저는 걷다가 조금 힘들어서 라라가든에서 밥을 먹고 움직였습니다.
짱구 아빠는 옛날 성우가 더 좋은 것 같아.
옛날 성우?
음.
옛날 성우가 익숙하니까 좋기는 하지.
그게 익숙함 때문에 그런 건가?
음.
옛날 거를 너무 그리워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예전에 짱구가 성우가 교체가 됐던 적이 있었거든.
그거 다시 돌아왔지.
응, 응.
응.
다시 돌아왔는데 이게 짱구가 영원히 되려면은 뭐 예를 들어 짱구가 백 년 동안 방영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그 사이에 짱구 작가도 어떻게 될 수도 있고 짱구 성우도 어떻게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건강상의 문제로 하차를 하게 될 수가 있는데 그때 짱구를 내가 좋아해 주는 게 이 짱구를 기억하고 이, 이 좋은 것들이 오래 보존되기 위한 그 시청자로서의 몫이라고 생각했어. 옛날 짱구 댓글 보면은 옛날 성우들이 그립다라는 말을 많이 하고 옛날 그림체가 그립다고 말 많이 하는데 짱구가 계속해서 새로운 게 나오려면은 교체되는 제작진도 사랑해줘야 된다라는 게 내 의견이에요. 여기 라라랜드, 라라랜드? 라라가든 안에 있는 <laughs> 짱구 소품샵? 음.
여기가 짱구 굿즈 파는 부리부리 시네마 스튜디오예요.
여기에 전체 짱구 극장판 포스터가 다 붙여져 있는데요. 일 기부터 마지막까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일단은 이거 오 기 구슬 나오는 거랑, 그리고 이거 빼놓을 수 없는 게 어른제국 역습이죠. 어른제국 역습 이천일 년도, 구십칠 년도랑 이천일 년도 게 제일 좋았고, 최근 거로는 최근 거 근데 다 마음에 들었고, 이거 자꾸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도 선인장 나오는 거. 그리고 옆에는 짱구 극장판에 나오는 소품들이 하나씩 있는데, 이거는 그 구십칠 년도 오 기 작품에 나오는 마왕을 불러일으키는 포케마 포케마인 것 같습니다.
매년 나오는구나.
옆에 추가로 더 있고, 이건 아직 못 봤는데 쓰리디도 재밌었어. 이거 뭔가 귀엽다. 뭐지? 불이 나게 삼 분 대작전인가? 거기서 얘가 아주 요긴하게 이렇게 떠다니면서 귀신 들려가지고 활약을 했었는데. 근데 이게 십일만 원이야? 십만 원이야? 만천 원이니까. 초코비가 대왕 초코비여서 크다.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
응.
두 번째 목적지? 세 번째 목적지는 시청이에요. 짱구의 주민등록 초본을 떼보기 위해서 와봤습니다. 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는 크리스마스 시청 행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스탬프를 안 받으려고 했는데 결국에 볼 데가 없어서 스탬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액션 백화점인데 지금은 문을 닫아가지고 운영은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원래 여기쯤에 액션마트 이런 로고가 있었는데 지금 이 브랜드가 다 철수해서 없어져 있습니다. 저는 카즈카베시에 갔다 왔고 이 대왕 초코비를 먹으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아, 이게 여러 개 들어가 있네. 뭐라고 써져 있는지는 모르지만 보아하니까 약간 윷놀이 같은 게 안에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짱구가 매력적인 이유는 짱구 안에 있는 캐릭터들을 작가들이 예쁘게 그리는 느낌? 철수 캐릭터 같은 경우에 짱구 완전 초반 때는 싸가지 없고 공부만 할 줄 알고 이런 캐릭터였는데 제일 최신화를 보면 볼수록 철수가 그렇게 공부에 집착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같은 것들이 설명이 되고 인간적인 모습도 보여진단 말이죠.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가 있는데 모범생 페르소나를 벗어내지 못하는 철수의 그런 애환 같은 것도 그리고 짱구 만화는 그 캐릭터를 이해할 수 있도록 조그만 좀 매력적인 부분들, 좀 따뜻하게 작가가 캐릭터들을 만드는 느낌이 들어요. 그게 조금 제일 잘 보이는 부분이 극장판 부분인 것 같아요. 극장판에서 악역들이 각자의 사연이 있는데 그 사연들이 하나하나 재밌어요. 거기 예를 들어서 어른 제국 역습을 많은 사람들이 극장판, 최고의 극장판으로 꼽는데 어른이지만 어른이 되고 싶지 않은 어른들의 모습들이 가장 잘 보이는 게 어른 제국의 역습인데 거기서 악당은 그 어른들의 욕망, 어른이 되고 싶지 않은 어른들의 욕망을 잘 구슬려가지고 과거 세계로 회귀하려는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악역인데 너무 <laughs> 따뜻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악역스럽지 않고 조금 사랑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악역조차 캐릭터의 매력점을 부여하는 그런 짱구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근데 하여튼 이번에 짱구가 사는 곳들을 가보면서 시가 전반적으로 되게 조용하고 고즈넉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조용한 동네에서 이렇게 시끌, 시끌시끌 막 우당탕탕 하는 집안이 있으면은 눈에 띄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가도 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여행 기간이 너무 짧으면은 안 가도 되지 않나. 비록 저는 여행 기간이 짧았지만 갔다 왔지만 말이죠. 그럼 이상 브이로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